안녕하세요. 글로벌셀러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두 분의 질문자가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저번처럼 이제 제가 질문 읽어드리고 거기에 대한 답변 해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먼저 JYS북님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질문을 보니까 제가 처음에 게시글에 질문 부탁드려요 라고 했더니 이제 해당 게시글 댓글로 처음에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 여기서 질문하는지는 몰랐네요 하시면서 이번에는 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쪽에 질문을 다시 해주셨는데요. 일단 질문을 읽어보면 판매자가 재고를 가지고 판매를 시작을 해야되는지, 혹은 이제 해외 판매 제품을 일단 이미지나 가격 이런 정보만 가지고 오픈마켓 등의 상품을 리스팅하고 나서 고객이 주문을 하면 이제 셀러도 제품을 사서 이제 보내는지, 이제 사입을 하는지 안 하는지 여부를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요. 일단 대부분의 신규 셀러분은 이제 정보만 가지고 리스팅을 하고 이제 고객이 주문을 하면 이제 셀러도 이제 소싱 루트에서 제품을 구입을 해서 보내는 형식으로 많이 하고 있고요. 이제 판매를 하시다가 이제 좀 자주 팔리는 제품이라든지 좀 가격 부담이 좀 적으면서 그래도 좀 뜨문뜨문 좀 팔리는 제품 있으면 미리 사놓고 이제 배송을 보내시는 경우도 있고, 혹은 아예 이제 본인이 PL이라든지 본인이 직접 이제 제작을 맡겨서 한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미리 사입을 좀 대량으로 해놓고 기획 상품처럼 해서 판매를 하시는 것도 가능하죠. 일단 초반 신규 셀러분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사입하지 않고 고객이 주문 들어오면 셀러도 그때 소싱처에서 주문을 해서 보내는 형식으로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고요. 그리고 너무 초보적인 질문이겠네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사소한 질문이든 어려운 질문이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질문은 이제 김준영 회원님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네, 아마존 재팬에 대한 질문인데요. 질문 내용 자체가 일본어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상황은 셀러 아이디로 등록을 하고 시간이 좀 지난 뒤에 로그인을 하려고 들어갔더니 이제 일본어로 가득 찬 문구가 나왔는데, 그 일본어로 가득 찬 문구가 이제 보안 질문 계정에 등록되어 있는 53으로 끝나는 전화번호가 무엇입니까? 혹은 카드 마지막 자리가 01번으로 되어 있는 카드의 청구지 주소의 우편번호가 어떤 건지 이런 거를 요청을 했다고 하셨는데, 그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다 이제 작성을 해서 제출을 했는데 계속 번호가 틀리다고 나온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를 물어보시는 건데요. 이제 뭐 아마존 재팬뿐만 아니라 뭐 이베이도 그렇고 페이팔도 그렇고 아마 페이오니어도 그럴 거예요. 보안 질문이 있고 거기에 대한 답변을 써야지 이제 로그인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보안 질문을 물어보는 경우는 이제 뭐 IP가 변경이 됐거나 혹은 이제 지금 질문하신 분처럼 좀 등록하고 시간이 좀 지난 뒤에 다시 로그인을 하거나 했을 때 본인이 맞는지 확인하기 위한 절차인데요. 근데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르다고 하는 경우는 이제 시스템이나 뭐 사이트의 오류라기보다 본인이 좀 예전에 등록했던 정보와 지금 내가 썼던 정보가 다른 경우가 좀 많아요. 근데 본인 생각하기에 맞는 정보인데 자꾸 틀리다고 하면 이거는 아마존 재팬 쪽에 문의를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보안 질문은 가장 최후의 본인 확인 수단이기 때문에 제가 뭐 따로 이거를 좀 변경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걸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뭐 제가 할 수 있는 방법도 모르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아마존 재팬 CS 센터나 뭐 메일이나 전화 혹은 뭐 한국 아마존 코리아 쪽에 문의를 하셔서 답변을 받으시는 게 가장 빨리 해결하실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어제는 4분, 오늘은 2분, 총 6분의 질문을 봤는데요. 앞으로 더 많은 질문 들어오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